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 상상도 하지 못했던 사고가 발생하고 난 뒤에 계속해가지고 그 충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모쪼록 진짜 관련된 유가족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사후 대책이 빨리 이루어져가지고 유가족들이 그나마 좀 마음의 안정을 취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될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왜 이런 사태가 발생하게 됐는지, 21세기 대한민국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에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이 사고가 왜 발생하게 됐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도 우리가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야지 또 이런 사고가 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민주당이 입이 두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것인지 민주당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이 사고 자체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으려고 벌써부터 시동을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고, 아니 민주당 모두 다가 이번 사태에 대해 가지고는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것이 인간으로서 정말 인간이 맞다라고 한다면 도리겠죠. 언론들 같은 경우는 이번 사고 자체를 뭔가 제주항공의 무슨 뭐 사고다, 제주항공 사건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그런 언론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대단히 부적절해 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제 그 비행기의 결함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 근본적으로는 일단 비행기 자체에 무슨 결함이 있었다라기보다도 기장님께서 그때 당시 내렸던 선택, 왜 그런 선택을 내리게 됐는지 그 부분은 또 이제 블랙박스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지적이 되고 있는 것이 무안공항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고 자체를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측면을 봐야 되겠지만 특히나 무안공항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 부분을 좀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은 간단해요. 무안공항 같은 경우는 국제항공이 될 만한 자질이나 조건이 충족이 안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적인 조치나 안전 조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거지로 밀어붙여가지고 이번에 국제항공선이 된 것이고, 그렇게 국제항공선이 어거지로 되고 난 뒤에 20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가지고 이번과 같은 사고가 발생하게 된 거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명백하게 이 지금 무안공항 자체를 국제선으로 만들었던 무안군 의회가 됐거나 전남 의회가 됐거나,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다 하나같이 어느 쪽입니까? 다 민주당 쪽 아니겠습니까? 그 관련돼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반드시 색출해가지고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떤 인간들이 이 무안공항을 갖다가 국제항공으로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어떤 안전 대비 같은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지 철저하게 검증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런 맥락에서 진정으로 이것이야말로 뭐예요? 특검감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지금 무안공항 자체가 국제항공선으로 이렇게 인정이 됐던 게 12월 8일입니다. 이게 지금 무슨 뭐 3년 전에 작년에 12월 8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올해 12월 8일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12월 8일이 어떤 시기였습니까? 계엄하고 난 직후잖아요. 12월 3일 날 계엄이 있었으니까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무안공항을 갖다가 이렇게 국제선으로 만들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한번 질문해 볼까요? 12월 8일, 12월 9일, 12월 10일, 아니 이번 사고가 발생하기 전까지 무안에 계시는 분들 말고 그리고 호남에 계시는 분들 말고 무안공항이라고 하는 것이 국제선이 됐다라는 거 아시는 분들 계셨습니까? 아무도 없죠. 왜? 온통 그때는 뭐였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계엄과 관련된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느 누가 도대체 무안공항이 갑자기 국제항공선이 됐다 이런 걸 누가 알고 있었습니까? 그 지역 분들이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문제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왜 이 시기에 이렇게나 혼란스러운 시기에 행정부가 사실상 마비가 돼 있던 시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국제선으로 정하는 문제는 행정부에서 결정하는 것인데 이미 12월 8일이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이상민 그 행안부 장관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무슨 뭐 내란 모의 동조했다라 그래가지고 12월 7일 날 탄핵안을 발의했었거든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12월 7일에 항공과 관련돼 가지고 총괄하는 행안부 장관의 탄핵안을 발의했던 게 12월 7일입니다. 그런데 12월 8일에 무안공항을 갖다가 국제선으로 인정했다라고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행정부 자체가 지금 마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큰 공항을 갖다가 국제선으로 만들 수가 있냐고요. 누가 보든지 간에 혼란을 틈타가지고 기습적으로 처리한 것이다. 이렇게밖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저는 특검을 통해서 뭐든 통해서 간에 이거 밝혀내야 된다라고 봅니다. 왜? 무안공항이라는 것이 만들어졌던 게 개항됐던 게 2007년도예요. 개항이 된 게 2007년도입니다. 2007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쓰는 사람이 오죽 없어가지고 지난번에는 사진이 하나 찍혔는데 그 사진에서 고추를 말리고 있다. 이래가지고 고추 말리는 공항 이런 얘기까지 들었던 게 무안공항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무슨 뭐 급변하는 게 있었습니까? 여기서 무슨 뭐 수직 이착륙 비행기라도 만들어냈나요? 없잖아요. 왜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식의 공항이 국제선으로 될 수가 있었냐? 제가 봤을 때는 혼란을 틈타서 그냥 그 지역에 그 국회의원이 됐거나 의회가 됐거나 전남의회가 됐거나 야 이거 어차피 문재인 저 윤석열 정부 마비돼 있고 행정부도 마비돼 있으니까 이참에 그냥 통과시켜가지고 샤바샤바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 저는 그렇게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문재인이가 튀어나와가지고 무안공항 사고에 대해 가지고 입장을 밝혔던 거, 온 국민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무안공항 항공기 사고는 끝내 최대 인명피해 참사가 되고 말았다. 이딴 식의 입장을 올렸을 때 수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뭐였습니까? 넌 좀 꺼져라. 넌 좀 짜져 있어라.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애당초 이 공항, 자격도 안 되고 조건도 안 되는 이 공항을 국제선으로 만들었던 장본인들이 바로 누구니까? 지금의 민주당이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이게 문제가 있었냐? 제일 문제가 됐던 것이 지금 미국의 전문가들도 지적하는 게 뭡니까? 장애물이 이번에 있었잖아요. 장애물이. 그 콘크리트 장애물 같은 거에다가 비행기가 이제 받게 돼가지고 사실상 그렇게 됐던 건데, 원래 이 콘크리트 구조물의 역할이 뭔지를 보니까 착륙할 때 정렬 신호 같은 거를 보내는 게 IRS localizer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그 지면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무안공항 같은 경우는 활주로보다 지면이 낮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콘크리트 벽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이제 그 ILS localizer를 설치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그러니까 뭐였던 겁니까? 애당초 공항 자체가 무슨 뭐 이런 것들을 할 만한 그런 지리적인 지형적인 그런 조건도 제대로 안 됐던 겁니다. 앞뒤에다가 그리고 흙을 쌓아놨던 것이고 거기에 이제 콘크리트 벽에 충돌이 되게 돼가지고 사고가 발생한 거거든요. 수많은 지금 외신들이 지적하는 게 뭡니까? 아니 IRS localizer 같은 것이 활주로 양쪽 끄트머리에 뭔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아니 원래 양쪽 끝에는 아무런 장애물 자체가 없어야지 정상인 것인데 그 중간에다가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왜 여기에 있는 것이냐. 항공 전문가들도 CNN이나 폭스나 어디 나오든지 간에 다 이해가 안 된다라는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무안공항 자체의 설계가 국제 기준을 충족했는가, 이게 지금 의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100% 확신하는 것이 이게 제대로 충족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혼란을 틈타가지고 밀어붙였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거를 또 잘 보여주는 것이 저희 자료 하나 띄워주시면은 활주로 길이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인데 무안공항이 2.8km고 김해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3.2km, 김포가 3.6, 인천항공이 3.75km입니다. 킬로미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일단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게 뭐냐? 물론 이제 저거 자체도 짧지는 않다. 그거는 맞는 얘기가 맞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문제가 지금 되는 게 뭐냐? 3km에 미치지 못하는 이 활주로 같은 경우는 동체 착륙 같은 비상시에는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그거와 관련돼 가지고 활주로를 연장시키고 있는 공사 같은 거를 지금 계획하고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공사를 끝나고 활주로 길이를 갖다가 연장시키는 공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국제공항으로 인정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문제가 있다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공사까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면은 공사가 끝나고 난 뒤에 국제공항으로 인정을 했어야죠. 왜 그 전에 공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저걸 했습니까? 모든 전문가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이 공사가 다 돼가지고 이게 한 1km 정도만 조금 더 멀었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거라고 지적하고 있거든요. 이거 반드시 특검해가지고 어떤 인간이 저거 통과시켰는지 봐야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음 자료 띄워주시면은 무안국제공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거 보십시오. 글자 그대로 사방팔방으로 지금 어떻습니까? 조류 서식지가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애당초 무안공항 자체가 정말로 국제항공사가 될 만한 자격이 있었는가? 실질적으로 수치적으로 봐도 다른 공항에 비해 가지고 무안항공이 어땠다라는 거예요. 조류, 이 지금 이제 비행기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충돌하는 거를 이제 비행기가 새를 먹었다라고 표현하던데 이렇게 되는 이제 그 비율 자체가 그리고 또 횟수 자체가 5배에서 7배 가까이나 많은 게 무안국제공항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5배나 7배나 많다라고 한다면은 관련돼 가지고 새들을 갖다가 쫓아낼 수 있는 안전수칙이나 안전적인 장비가 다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여기서 그런데 제일 결정적인 문제가 뭐냐? 2000년에도 보고서가 있었는데 그 보고서에서 뭐라고 2020년에 뭐라고 지적을 했었냐? 보고서가 항공기가 이착륙할 때 조류 충돌 위험성이 크다. 이에 대한 저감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지적했던 보고서가 정확하게 2020년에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보고서에 또 지적하는 게 폭음기나 경보기를 설치하고 레이저나 깃발, LED 조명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조류 충돌을 최소화하라고 하는 구체적인 대응책까지 마련을 했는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이 지금 무안공항에 조치가 이루어졌다 안 됐다? 안 됐다라는 거예요. 왜? 활주로 확장 사업 자체가 완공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유로 제대로 시행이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가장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는 게 뭡니까? 엔진이 나갔다라고 지적하는 게 조류 충돌 아닙니까? 그 조류 충돌에 대해 가지고 이미 2020년 보고서 같은 경우도 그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 사방팔방으로 조류 서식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활주로 확장 사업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유로 이런 것들을 설치를 안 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활주로 확장 사업이 끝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국제항공사로 인정을 한 겁니까? 활주로가 길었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활주로 사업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확장 사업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조류를 쫓아낼 수 있는 충돌을 저감시킬 수 있는 장치도 완공되지도 않았는데 왜 도대체 무안공항을 국제공항으로 인정했냐 이거예요. 그것도 12월 8일에 행안부 장관에 대한 탄핵안을 갖다 발의한 바로 다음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다라 해서 탄핵 정국으로 들어갔던 왜 그 시기에 이 무안공항을 국제공항으로 했냐. 저는 이거 통과시킨 인간들, 이거를 갖다가 관련돼 있는 인간들이 구속 사유가 100% 된다라고 봅니다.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